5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부천 원미동교회 김승민 목사입니다.
어느 날 나이아가라 폭포 앞 한쪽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외줄타기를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의 묘기를 보기 위해서 모인 것입니다. 그 묘기는 장대 하나만 가지고 밧줄 하나로 연결된 나이아가라 폭포를 횡단하는 것이었습니다. 외줄타기 명수는 수많은 관중들을 바라보면서 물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나이아가라 폭포를 횡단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큰 소리로 대답합니다. 당신이라면 충분히 횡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제가 사람 한 명을 업고서도 횡단할 수 있겠습니까? 이번에는 더 큰 소리로 군중들이 외쳤습니다. 당신이면 충분히 횡단할 수 있습니다. 그때 외줄타기 명수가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중에 누가 저의 등에 업히시겠습니까? 앞으로 나오십시오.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자신이 업히겠다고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큰 소리를 친다고 믿음이 증명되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은 행위를 통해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행위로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육체가 없다고 말하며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행위는 우리들을 구원해 주지는 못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믿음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믿음과 산 믿음. 다른 말로 표현하면 거짓 믿음과 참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참 믿음인지를 무엇을 통해서 구별할 수 있을까요? 야고보 사도는 그 기준을 행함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도 죽은 것이니라. 하나님을 믿되 거짓 믿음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참 믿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참 믿음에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 증거는 바로 우리 삶의 표현, 행함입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해 보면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지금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말만 하고 행함이 없으면 믿음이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는 질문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열매 맺지 아니하는 믿음은 무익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입으로만 말하는 믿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렇습니다. 우리의 행함으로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더 나아가 거짓된 믿음의 절정이 귀신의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신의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야고보서 2장 19절 말씀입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드느니라. 귀신에게도 지식적인 믿음이 있었습니다. 감정적인 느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의지적인 믿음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실제적인 삶의 실천이 없고 거룩한 열매를 맺지 않는 믿음은 귀신들의 믿음과 조금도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산 믿음입니까? 아니면 귀신의 믿음입니까? 행함으로 증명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5분 메시지, 지금까지 원미동교회 김승민 목사였습니다.